안녕하십니까, 박권배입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서는요, 이상전압과 피뢰기 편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제는요, 송전계통에서 유효접지 조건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효접지 조건이요. 자, 유효접지 조건은 우리나라에서 어떻게 정의를 해서 사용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효접지 조건이요. 자, 전력계통에서 일선 지락 고장이 발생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건전상의 전위가 올라가죠. 그때 이제 최대 전위 상승 값을 갖다가 상규 대지전압 기준으로요. 상규 대지전압 기준으로 1.3배 이하가 되도록 우리가 중성점을 접지를 하는 거를 갖다가 뭐라 그러냐면 유효 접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는 이걸 갖다 대지전압 기준으로 표현하지 않고 선간전압 기준으로 우리가 표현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0.75배 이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1.32를 갖다가 우리가 선간전압은 루트 3배죠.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 1.3을 루트 3으로 나누면 정확하게 얼마가 나오면 0.75가 돼요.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선간전압 기준으로 우리가 표현하기도 하고, 그 다음 대지전압 기준으로 표현하기도 하고, 혼용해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값이 선간전압 기준으로 표현한 값인지 아니면 대지전압 기준으로 표현한 것인지 여러분들이 빨리 파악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어떤 우리가 sentence가 나왔다 그러면은. 자, 그러면 이 조건이요. 우리나라에서 이제 1.3배 이제 이하라는 조건을 우리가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자, 요것들은 이제 나라마다 유효접지 조건을 사용하는 좀 기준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어떤 나라들은 이제 1.4배 이하로 사용하는 나라들도 많이 있습니다. 여기는 갖다 실제 접지를 하는 실무자 입장에서 접지를 어떻게 하느냐의 관점이지 1.3배냐 1.4배냐는 기준은 크게 의미는 없다. 뒤에서 이제 이런 설명에 대한 것들을 좀 해드릴 것입니다. 자, 이런 부분을 갖다 이제 해석을 하려면은, 자, 유효접지 조건에 대해서 해석을 하려면은 일선 지락 고장 해석을 한번 해봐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게 모델링을 한 게 뭐냐면, 자, 무부하 발전기에서 이제 일선 지락이 났을 때의 대칭분 등가 회로를 갖다가 작성을 해 놓은 것입니다. 이 부분들은 우리가 고장 계산할 때 우리가 다루는 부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고장 계산과 이제 연동해서 우리가 이 부분을 갖다 좀 체크를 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순서상 고장 계산이 약간 뒤에 나오니까 이 부분은 이 결과만 참조하시고 실제 이제 고장 계산편에 가서 이제 조금 더 부족한 부분에 이해가 있다 그러면 거기서 더 이해하면 됩니다. 자, 일선 지락이 발생했다 그러면 정상분하고 이제 역상분하고 영상분이 다 존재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상분의 등가회로는 역상분, 영상분의 등가회로 세 개가 존재하고, 세 개가 어떻게 합성이 되냐면 직렬로 합성이 됩니다. 직렬입니다. 자, 이렇게 된 게 이제 직렬로 합성된 모습이죠. 자, 여기서부터 우리가 해석을 해 나가면 됩니다. 자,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고장 계산 부분에서 제가 자세히 좀 설명을 드릴 겁니다. 거기서는 이제 기지 조건이라는 걸 세워서 이 회로가 어떻게 되는지를 갖다 좀 증명해 주는 부분이고, 실제 우리가 활용하는 측면에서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활용하는 측면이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기지 조건, 미지 조건부터 출발하는 게 아니고요.
자, 그러면 이게 일선 지락이 났을 때의 대칭분 등가회로가 되어주고요. 자, 그러게 되면 자, 직렬 회로가 되었기 때문에 자, I1, I2, I0는 다 같은 조건이 되는 것이죠. 이제 이걸 갖다가 이제 거꾸로 찾아내는 것이죠. 기시 조건에서부터 찾아내서. 그래서 자, 이게 같다라는 것은 결국 이제 직렬이 된다. 이제 거꾸로 이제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이제 우리는 이걸 그려놓고 이제 거꾸로 이렇게 가는 것이죠. 자, 활용도 측면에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I0 갖다 계산해 보면 이게 어차피 이 세 전류는 다 같은 전류니까 이제 I0로 이제 대표성 있게 이제 구해 보면 옴의 법칙으로 구하는 거죠. 기전력은 이제 EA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거는 이제 A상 기준으로 작성된 것이죠. 그 다음에 Z1, Z2, Z0가 우리가 직렬로 연결되어 있는 구조다. 이렇게 해서 이제 I0까지 이제 우리가 구할 수가 있죠. 여기서 굳이 뭐 지락전류는 구할 필요는 없는데, 지락전류를 구한다 그러면 뭐 A상에서 지락이 났다 그러면 우리가 대칭 좌표법 이론에 따르면은 A상 전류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예, 정상분, 역상분, 영상분 이렇게 세 개의 합으로요. 자, 그 다음에 B상은 어떻게 쓰죠? 이렇게 쓰죠. I0에다가 이런 거는 그냥 외워버리면 되죠. 이렇게요. 자, C상은 이렇게 쓰는 거죠. I0에다가 A에 I1에다가 A의 자승에 I2 이런 거예요. 자, 이제 A상에서 났다라고 하는 게 제일 편하겠죠. B상에서 났다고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식이 더 편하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A상 기준으로 우리가 해석하는 게 더 편리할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A상 전류, A상에서 지락이 났으면 A상 전류가 지락 전류가 되는 것이고, 이 세 개의 전류는 같은 전류니까 3I0. 자, I0는 이렇게 표현하니까, 자, 요 전류 I0의 3배 전류가 지락 전류가 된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지락 전류를 심플하게 우리가 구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근데 이제 여기서는 이제 지락전류를 구하는 게 이제 문제가 아니고, 건전상의 전위를 갖다 알아보는 것이 해석의 방향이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필요한 것은 뭐냐면 각각의 이제 발전기 기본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발전기 기본식 각각 뽑아주면 돼요. 여기가 정상분이고, 역상분이고, 영상분이죠. 우리가 이제 고장 계산을 갖다 먼저 했으면 이렇게 설명할 필요 없이 그냥 했다라고 말하고 <laughs> 넘어가려고 그랬는데, 여기는 이제 우리가 하진 않았기 때문에 이제 간단하게만 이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 회로에서 우리가 발전기 기본식을 갖다 뽑을 수 있죠. 우리가 전압방정식 세우면 돼요. EA는 이렇게 되잖아요. 여기가 V1이잖아요. 그러니까 V1 자, 플러스 I1 Z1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요 식이 되는 거예요. 자, 요거는요. 여기는 원래 이제 0V, 발전기가 역상분이나 영상분을 만들지 않기 때문에 0V는 똑같이 있으면 되죠. V2에다가 I2에 Z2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영상분도 0V에 V0에 I0에 Z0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우리가 이제 요걸 갖다 이제 편리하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여기를 갖다가 전부 다 제로로 다 바꿔놔도 상관없는 거죠. 왜냐면 요거잖아요. 요 관계니까. 요 관계를 가지고 우리가 뒤에 이제 전위식에다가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V1, V2, V0를 갖다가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것이죠. 해석을 좀 더 편리하게 하려고 그러면 여기를 갖다 통일시키는 게 낫겠죠. 그래서 I0, I0, I0로 다 통일시켜 놓으면 좋겠죠. 자, 요 식을 갖다가 우리가 전압식에다 바로 집어넣으면 돼요. 여기다가. 자, 별로 어려운 건 없어요. 자, 일선 지락시 이제 건전상의 대지전위를 갖다 구하는데, 이제 실제 우리가 이제 어떤 그래프를 그려볼 거냐면, 요런 그래프를 그려볼 거거든요. 일선 지락시 건전상의 전위 상승을 검토하는데, 요 모양이 나오는 데이터는 뭐냐면 시상 전압입니다. 비상 전압은 저렇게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기왕이면 여러분들이 이제 시상 전압을 활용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직접 여기 해보지 않고서는 비상일 것인지 시상 것인지는 사실 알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알아야 될 것은 여기가 시상 전위를 갖다가 표현한 게 아까 보여줬던 그 그래프 형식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시상의 것을 갖다 이제 활용을 할 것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시상의 것만 한번 여기서는 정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이제 우리가 발전기 기본식을 갖다 한번 정의를 해봤죠. 자, V1은 자, 이 부분이 이제 발전기 기본식이니까, 자, 전압에 대한 거를 갖다 해석하기 위해서는 발전기 기본식이 필요하다. 전류만 해석하려고 그러면 발전기 기본식까지는 필요가 없어요. 자, 이 부분을 갖다 해석하는 게 우리 이번 시간에 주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V0에다가 다 집어넣으면 돼요. 여기다가 이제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죠. 자, 마찬가지로 전압 전류 똑같이 대칭좌표법 이론에 따라서 지금 A상 기준으로 썼기 때문에 A상은 이렇게 되고, A상은 V0, V1, V2 이렇게 쓰면 되고, 자, VB는 이제 이렇게요. 자, VC는 이렇게 쓰는 거죠. 여기다가 그냥 여기다 대입만 해서 정리하면 돼요. 제가 이제 고장 계산할 때 이 부분을 갖다 풀어줄 때 제가 순서를 제가 정해줄 겁니다. 그 순서는 이제 이렇게 됩니다. 이제 이걸 갖다가 이제 각각의 이제 발전기 기본식을 먼저 작성한다. 이게 1번이 되고요. 두 번째, 요 값을 각각 이제 대입을 시키는 것입니다. 그럼 대입을 한번 시켜보죠. 그러면 대입을 시켰더니 이렇게 되겠죠. 자, 이 부분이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부분요. A 빼고 이 부분이 대입이 됐죠. 그 다음에 여기다 A 자승 빼놓고 이 부분이 대입이 됐죠. 자, 대입이 두 번째입니다. 자, 발전기 자, 기본식을 갖다 먼저 세우고, 그 다음에 각각의 이제 대칭분 전압값을 대입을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하면 되냐면, 자, 묶습니다. 자, I0로 묶습니다. I0로 묶습니다. 자, 두 번째. 자, 세 번째죠. 네, 세 번째. 자, 첫 번째가 발전기 기본식. 자, 두 번째가, 자, 그 다음에 뭐냐면 대칭분 전압 대입을 하면 되고요. 식에다가. 자, 세 번째가 이제 I0로 이제 묶으면 돼요. 자, I0로 묶어요. 자, 네 번째는 뭐냐면 I0 값을 갖다가 이제 대입하면 돼요. 앞에서 우리가 I0 값을 갖다 구해놨죠. 자, 묶었죠. 마이너스 I0로 묶는 게 낫겠죠. 다 마이너스를 달고 있으니까. 그러면 자, 이렇게 되죠. 네 번째는 이제 I0를 갖다가 대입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앞에서 우리가 I0를 갖다 구해놨죠. 어떻게 됐죠? I0는 자, 이렇게요. Z1, Z2, Z0에 자, 2A 이렇게 됐었잖아요. 그죠? 자, 요 값을 갖다 그대로 대입을 하면 됩니다. 자, 다섯 번째는 뭐냐면 통분이죠. 자, 통분이에요. 다섯 번째는 통분이에요. 자, 여기가 지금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랑 여기랑 지금 분모를 갖다 맞춰줘야 되죠. 그래서 여기는 1분의 이렇게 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통분을 시켜주는데, 자, 얘로 통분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 분자 분모에다 얘를 한 번씩 곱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요. Z1, Z2, Z0 이렇게요. 그 다음에 Z1, Z2, Z0 이렇게 되면 이제 여기가 통분이 된 거죠. 그래서 분자만 이제 우리가 깔끔하게 정리를 하면 된다는 거죠. 자, 분자를 정리할 때 이제 통분을 이제 하고요. 그 다음에 6번에 이제 분자를 정리할 때 각각의 이제 임피던스별로 Z0, Z1, Z2로 이렇게 묶어주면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죠. 여기 부분이요. 자, Z0부터 이제 모아보죠. Z0는 여기에 있고, 그 다음에 가면 이제 여기에 있는 것이죠. 자, 여기서 보면 여기에 2A가 있고 여기 2A가 있으니까 이게 공통이잖아요. 여기가 이제 2A로 공통으로 이제 묶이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Z0요. Z0는 여기는 A를 하나 가지고 있고, 여기는 이제 Z0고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좀 주의할 필요가 있겠네. 그래서 여기를 플러스 값부터 써주면 돼. A부터 써주면 돼. A, 여기는 1이 아니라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고요. 자, 분자 부분만 정리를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Z1을 한번 묶어보죠. Z1은 지금 여기에 있죠. Z2는 이제 여기도 있고 여기에 있죠. 그러니까 한번 묶어보죠. 자, 그러면 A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A도 A가 있네요. 근데 앞에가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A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자, Z2. 자, Z2는 마지막 요거하고, 그 다음에 예, 여기가 있죠. 그래서 A, 여기가 A죠. A, 그 다음에 마이너스 A의 자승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부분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정리가 된 거예요. 여기 부분은 이제 없어지겠죠. 그래서 자, EA 부분은 두 개가 이제 공통이니까 여기서 묶였고, 그 다음에 통분되어 있기 때문에 분모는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이게 정리가 끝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갖다가 우리가 자주 해봐야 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순서를 좀 정해놓고 이렇게 갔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이 부분이죠. 그래서 이제 C상의 이제 전위값만 이제 가지고 왔습니다. 요거 가지고 이제 해석을 하는데, 이제 요걸 가지고 이제 직접 해석하는 게 좀 어렵기 때문에 요걸 갖다 조금 더 이제 조건을 갖다 좀 더 완화해서, 조건을 갖다가 좀, 예, 완화해서 좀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가정들을 해봅니다. Z1하고 Z2는 우리가 통상적으로 거의 같다라고 봐도 이제 크게 해석상 오류는 나지 않죠. 그래서 JX1으로 이제 같다라고 이렇게 가정합니다. 여기서는 이제 R 성분은 이제 매우 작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선로에서는 이제 굉장히 좀 작죠. X1에 비해서는. 그래서 여기는 R1 성분은 여기서는 이제 무시를 하고 이제 요 JX1 reactance part만 있다고 가정하고 이 두 개의 값은 또 같다 이렇게 놓은 겁니다. 우리가 회전기를 빼놓고서는 이제 이 선로나 변압기에서는 이제 두 개의 값이 이제 같은 게 이제 통상적이에요. 자, 그 다음에 영상부는 크게 이제 차이가 나죠. 그래서 이제 별도로 정의를 해주는데 Z0는 R0 플러스 JX0로 이제 정의를 해서 여기다가 이제 대입을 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갖다가 이제 대입을 해주면 여기 부분이 있죠. 그죠? 예, Z0 부분, Z0 부분에 대한 요게 이제 대입이 되는 거고요. 자, 이 부분이죠. 자, A-1, 그 다음에 X1. 자, Z2에다가는 자, 여기다가 이제 요거에 대입된 것이죠. 그 다음에 A-A의 자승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두 개는 지금 같아요. 이 두 개는 같은 값이에요. 여기서 같은 값으로 정의를 해줬어요. 그래서 자, EX1으로 지금 정의가 됐고, 그 다음에 여기 부분에 Z0에 R0 부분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리액턴스 파트를 갖다가 다 두 개를 묶었죠. 자, 리액턴스 파트를 갖다 여기는 J로 다 묶은 거죠. 이 부분을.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EA는 어디로 이제 사라졌냐 그러면 여기를 갖다 EA로 나눈 것이죠. 그래서 그 상규 대지전압 기준으로 이제 요 전위 상승값이 얼마가 나타나느냐, 요게 뭐 1이 됐다 그러면 전위 상승이 나타나지 않은 것이죠. 이런 식으로요. 여기가 이제 1이죠. 요 K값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말하는 K값이라고 하는 것은 자, 여기 이 Y축의 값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1이 됐다 그러면 정확하게 상규 대지전압과 VC가 같은 값이다 라고 보시면 되죠. 일선 지락이 났음에도 불구하고요. 자, 그런 걸 의미합니다. 이제 이걸 가지고 이제 그래프를 그려보는데 이 부분이 이제 우리가 K값이 되겠습니다. 여기 부분이에요. 자, 여기서 X1, 예, X1의 값으로 여기를 갖다 다 나눕니다. X1의 값으로 나누게 되면 X1은 이제 정상분의 리액턴스죠. 정상분의 리액턴스 값을 가지고 이제 다 분자 분모를 나누어집니다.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나눠서 없어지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나눠서 없어지고, 여기 이렇게 남겠죠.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 제가 이렇게 음영으로 표시해 놨듯이 이제 두 가지 우리가 팩터를 뽑을 수가 있는데요. 요것들은 나머지는 다 상수들이고 이제 두 가지 이제 팩터를 뽑을 수가 있는데, X1분의 R0죠. X1분의 R0. 여기는 정상분의 리액턴스고 여기는 영상분의 저항입니다. 요 파트하고 요 부분하고 그 다음에 X1하고 X0 요 두 부분이죠. 그래서 이 그래프를 그릴 때 요걸 갖다 뭘로 취하냐면 변수로 취합니다. 자, X축의 변량으로 요 부분을 잡고요. 요 부분은 뭘로 잡냐면 파라미터로 잡습니다. 그래서 이 변수를 갖다 변화를 시키면서 그 다음에 요 파라미터 값도 한번 같이 동시에 이제 변화시켜서 이 그래프를 그려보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요 그래프를 그린 게 바로 이제 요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프를 갖다 그려보니까 가장 대표적인 걸 갖다 한번 보면, 자, 여기요. 자, 요게 파라미터죠. 요 파라미터를 갖다가 이제 1인 경우, 얘가 1인 경우에 요 변수로 한번 플로팅을 한번 해보니까 어떤 그래프 모양이 나오냐면 요 파란색처럼 이런 그래프가 나옵니다. 자, 그렇게 그려보니까 x가 1일 때의 그림을 그려보니까 이렇게 파란색처럼 이런 모양의 이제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요, 이렇게요. 이런 걸 보고 우리가 유효접지 조건을 갖다가 우리가 세우는 겁니다. 이런 그래프를 그려보고요. 파라미터 값을 바꿔보면서요. 이렇게 그래프를 그리다 보면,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 자, 서브 노트를 보다 보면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 그림이 되어 있을 겁니다. 대부분. 자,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 부분이요. 자, 한번 제가 그 서브 노트대로 한번 그림을 그려볼게요. 자, 변수를 갖다 어떻게 잡았냐면 x1분의 x0를 갖다가 변수로 잡았죠. 그때 이제 파라미터를 갖다 잡을 때 이제 요게 기준이라고 보면 돼요. x1의 R0를 갖다 이제 1일 때를 갖다 기준으로 한번 제가 작성을 한번 해보면 대략적으로 우리가 피크가 나오는 곱이 어디 근처냐, 마이너스 한 2 근처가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유효접지 조건을 우리가 사용할 때 우리가 3까지 1, 2, 3 유효접지 조건이 되려면 이 K 값이죠. K 값은 이제 VC에다가 이제 이 상규 대지전압을 나눈 것이죠. 그래서 여기가 상규 대지전압에 대한 배수잖아요. 일선 지랑이 났을 때. 그래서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유효접지 조건을 갖다 어떻게 정했냐면 1.3배 이하가 되도록 이렇게 해서 이제 대지전압 기준으로 봤을 때요. 자, 그러면 여기가 이제 피크가 이렇게 돼요. 자, 피크가 여기 되니까 거의 이제 피크가 이제 여기에 맞춰서 이제 그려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되고, 그 다음에 이제 1 기준이에요. 1 기준일 때 이렇게 와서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린단 말이에요. 서브 노트대로 그려보면 그래요. 자, 그래서 여기가 요렇게 이렇게 되도록, 여기가 요 범위대로 되도록, 여기가 이제 요 부분이거든요. 자, 그래서 유효접지 조건을 잡을 때 이렇게 써요. 자, 파라미터 값인 x1분의 r0는 1 이하가 되도록, 1 이하가 되도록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여기 변수에 대한 부분은, 자, x0에 x1은 자, 0보다는 크고 3보다 더 작은 범위면, 0에서 3 범위면은 1.3 이하를 갖다 만족하는 범위다. 이렇게 접지를 하면 우리가 유효접지 조건을 만족할 수 있다라고 뭐 이야기를 합니다. 서브 노트대로 한번 제가 그림을 그려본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그림을 그릴 때, 여러분 답안지 작성할 때 실제로 이렇게 하세요. 뭐 크게 상관은 없으니까.
자, 이렇게 이제 1 기준으로 작성을 하나 해놓고, 그 다음에 0.5하고 1.5를 좀 그려줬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1.5를 한번 그려볼게요. 1.5를 그릴 때는 이제 어떻게 그리면 되냐면, 자, 1.5요. 자, 여기는 네, 요 파라미터 값이 좀 더 커진 거죠. 여기서는 좀 더 작아지고, 여기서는 좀 작아지도록 좀 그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좀 더 커지도록 그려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주면 돼. 자, 이런 식으로요. 자, 그렇게 되면 여기서는 여기가 만족을 못하죠. 여기 이 범위 내에서 0, 여기 범위 내에서 1.3배를 갖다 상회하게 되죠. 물론 여기서 이 X축의 음의 영역에서는 더 작아지는 쪽으로 그림이 나오지만, 이쪽에 양의 영역에서는 보면 1.3배를 갖다가 넘게 되죠. 그래서 유효접지 조건을 갖다 만족하는 경우가 잘 나오지 않죠. 자, 이런 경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얼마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냐면 여기 한 1.5 정도 되는 경우, 그 다음에 0.5 정도 되는 경우를 한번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0.5요. 자, 0.5는 자, 여기가 1이고 여기가 1.5니까 여기서는 0.5니까 0.5는 이쪽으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0.5는 이쪽으로 피크가 오도록 그려주면 되겠죠. 이쪽으로 피크가 오도록 그려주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값은 여기보다 1.3보다 여기보다 더 낮은 위치를 지나가도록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려주면 돼요. 이렇게. 자, 이해되시죠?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파라메타 입장에서 보면은 여기가 이제 0.5니까, 자, 파라메타 입장에서 보면 1 이하가 되면 요 조건을 갖다 만족하게 되는 것이죠. 여기는 0.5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서브 노드들의 이제 대부분 그림은 이렇게 되어 있을 것입니다. 네, 무슨 이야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자, 요런 조건을 만족하면 우리는 유효접지 조건으로 접지가 됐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